불기 이천오백육십일 년 이천십칠 년 오월 십사일 부산 담마야나 선원 칠 주년 담마야나 선원 칠 주년 법회입니다. 법문을 길게 할 시간이 많이 없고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오시고 대구, 울산, 양산, 부산 여러 군데에서 오시는데 그 앞에 스님들께서도 법문 다 들으시고 오늘 간단한 이야기만 할 겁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이디오드가 빨리에 버가라 썼다. 버가라, 버가라 은혜가 많다. 많은 은혜, 그 이야기, 그 뜻이 있는 가르침 하나 있어요. 많은 은혜. 사가라자 아나가라자 우고 안요냐 니시다 아라대안디 사다마 요게케마 아노다라. 은혜가 많다 이라는 이야기 부처님께서 설하시면서 왜 은혜가 많느냐, 어떤 분이 어떤 분한테 은혜가 많은가. 사가라, 사가라는 집이 있는 자, 가라이라는 것이 아가라이라는 집, 집을 말하는 겁니다. 사아가라, 집이 있다라는 것이 재가자를 말해요. 집에 사는 자. 아나가라, 집 없는 자. 집 없는 자가 출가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가자가 집이 없다. 집이 없다 해도 마야나 지금 일곱 개 됐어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가 집이 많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처라고 집하고 달라요. 집이라는 것이 세속적으로 사는 것이고, 사찰이라는 것이 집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와서 서너 복을 지는 것이고, 그러니까 사가라자 아나가라자, 집이라는 것이 그냥 물체, 이 건물만 말하는 거 아니고, 집착으로 갖고 있는 남편, 부인, 아들, 딸 이런 거 없는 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이런 거 안 하는 거지. 그런 거 아나가라, 출가자로 말해요. 사가라, 아나가라.
이 두 사람이 우보 안요냐 네시다. 우보 두 사람이 안요냐 서로 서로 네시다 기대함으로써 서로 서로 은혜가 많다. 이런 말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가라자 아나가라자 우보 안요냐 네시다. 재가자와 출가자 이 두 사람이 서로 서로 기대가 되고 서로 서로 의지가 되면서 은혜가 서로 서로 많다. 아라데얀티 사다마 요게 케마 아노다라. 아라데얀티 사다마. 그 은혜가 많다라는 것이 부처님이 어디서 비전을 두고 있냐 하니까 아라데얀티 사다마. 해보세요. 아라데얀티 사다마. 아라데얀티 사다마. 사다마, 담마라는 것이 법, 부처님의 법을 말하는 사다마, 산도 다모, 산도 평화로운 자, 산도 산다 평화로운 자. 어떤 분들이 평화로우냐? 번뇌가 없는 분들이 평화로운다. 그래서 부처님, 벽지불, 아라한, 위대한 성인들이 번뇌가 없고 아주 평화로운 자들이에요. 그 평화로운 자들의 법, 산도 다모 사다모. 산도 산다는 평화로운 자. 그들의 법이 다마, 산도 다모 사다모, 평화로운 자들의 법이라는 것이 부처님의 법을 말하는 거예요. 깨달은 자들의 법, 진리를 아는 자들의 법. 아라데얀티, 그 법을 이어갈 수 있다, 모셔갈 수 있다. 부처님께서 거기서 비전을 두는 거예요. 재가자와 출가자가 서로서로 의지하고 서로서로 기대하면서 서로서로 은혜가 많다고 말할 때 그 은혜가 그냥 쓸모없이 말하는 거 아니고 목표는 어디냐면 부처님의 가르침, 평화로운 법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서로서로 아주 은혜가 많다고 부처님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담마야나도 마찬가지로 출가자와 재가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지금까지 칠 주년을 지내와서 팔 년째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부산에 강의 시작하는 것이 이천십 년 삼월 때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한 번도 쉬지 않았어요. 하반기, 상반기, 상반기, 하반기 일 년에 두 번, 두 번. 일 년 두 번이 부산에만 아니고 부산에도 하고 대구에도 하고 서울에도 하고 그런 식으로 겹치는 해가 많아요. 그런 식으로 해왔을 때 은혜가 많다고 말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은혜를 느낍니다. 제가 이렇게 지혜 빠름이, 반야 바라미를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기 때문에 제가 이 공부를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야 바라미 공덕, 제가 이 반야 바라미를 하고 싶어도 여러분들이 없으면 혼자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 사가라자 나가라자 의보 인연야 내시다. 서로 서로 의지하고 기대하고 서로 은혜가 많다고 말할 때 왜 그러냐 하니까 사가리 수자 지와란 빠자yan 사야나사나 아나가라 빠테찬디 파리사야 위노다나. 사가리수 집에 있는 자들이 가사를 보시했기 때문에 입을, 입을 수가 있고, 공양을 보시하기 때문에 먹을 수가 있고, 사차를 주기 때문에 살 수가 있고, 아플 때 약을 주기 때문에 건강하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빠리야띠 교리로 공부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고, 빠디빠디 실천할 수 있고 실천 수행을 지도할 수 있고, 그런 의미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어가려면은 재가자로 재가자 나름의 그 네 가지 필수품, 가사, 먹는 거, 입는 거, 그리고 사는 거, 건강에 위해 의료품, 그 네 가지로 재가자가 도와줌으로써 그 은혜가 많다. 근데 그것이 그냥 먹고 자고 놀기 위해서 아니고 부처님 가르침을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하고 포교하기 위해서 보지 않는 그 부처님께서 아라데얀티 사담마 산도다모 평화로운 자들의 법 사담마, 부처님의 법을 계속 아라데얀티 아라데얀티 모셔가는 거. 부처님의 법을 부처님이 열반하신 것이 지금 이천오백육십일 년 됐어요. 지금까지 어떻게 이어가, 이어왔어요? 재가들의 은혜가 있고 출가자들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면은 이천십 년 서울에 정착할까 부산에 정착할까 고민됐어요. <laughs> 서울에도 수행자들이 있으니 서울에 있어야 되고 합니다. 부산에도 부산을 당기는 수행자들이 있죠. 그렇지만 부산에는 완전히 적극적으로 도마비아님이 그 방 하나 얻어서 법회장을 만들었어요. 그 방만 얻는 게 아니라 미얀마 대학생들이 한국에 유학 올 수 있는 기회를 도와주겠습니다. 대학 총장님하고 소개하면서 그런 약속으로 제가 부산에 처음 이 반야바라밀 행을 하게 됐어요. 그 담마비야님의 은혜가 많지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담마야나에서 아, 법문도 듣고 공부하고 그런 것이 담마비야님이 처음에 혼자서 다 부담하고 예, 적극적으로 법단 하나 차렸어요. 그 다음에 이 담마다라님, 담마다라, 담마비야가 법사랑, 담마법을 비야 사랑하는 자, 담마비야님의 적극적으로 이 노력함으로써 부산에 이천십 년에 법단을 시작하고, 그리고 이천십이 년 때 사상에 우리 담마다라, 담마법 다라가 이어가는 자, 법을 모셔가는 자, 담마다라님의 수고로 우리 이 년 정도 편안하게 법단을 쓰고 수행하고 강의도 하고 사상 담마야나를 했고, 담마다라님의 은혜도 많고, 그리고 이천십사 년 또 담마발라님, 우리 지금 회장님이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변화 없는 마음으로 담마발라 법을 지키는 자, 그래서 담마비야에서 시작해서 담마다라로, 그 다음에 담마발라로, 이 담마들이 잘, 이 담마 세 분이 시간에 아주 든든하게 계속 이 모든 어려움을 이 완전히 옆에서 뒷받쳐주면서 이 도와주기 때문에 그분들의 은혜가 크, 컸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의 해야 하는 역할을 했고, 모든 담마야나 수행자들이 본인의 역할을 다 해왔습니다. 그 중에 이 대표적으로 담마비야님, 담마다라님, 담마발라님, 또 서쪽에 우리 스모다님, 이런 분들이 열심히 적극적으로 노력해줌으로써 이 담마야나를 중심으로 우리 출가자인 저도 여러분들의 은혜를 받고 부처님 공덕을 아라데야디 사담마이라는 공덕을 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도 이 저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달하는 그 아디 갈야나 마지 갈야나 프리요사나 갈야나, 재가자들한테 출가자의 은혜가 뭐냐 하니까 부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은 아디 갈야나 시작도 좋다.
마지갈레아는 중간도 좋다. 프리요사나 갈레아는 끝에도 좋은. 사탄 사변자는 구도 좋고 뜻도 좋고. 부처님 가르침, 부처님 말하는 거예요. 부처님이 본인의 가르침을 어? 자기 스스로 칭찬해 주는 거예요. 아디갈리아는 시작도 좋다. 마지갈리아는 중간도 좋다. 프리요사나 갈리아는 끝에도 좋다. 개정해로 말하는 거예요. 나의 가르침이 계유로 시작해서 정, 집중이 중간이고 그리고 지혜가 은tum이다. 그래서 끝이 지혜예요. 깨달음 지혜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은 나의 가르침을 사탄 의미가 좋다. 사변전은 구도 좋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봐도 구도 아주 대단하고 내용 의미도 아주 알찼고 게왈라 빠리보나 완전 완벽한 가르침. 게왈라 빠리보나 보나가 이 보름 다 같이 꽉 차는 거 보나예요. 빠리 완전히 꽉 세우는 것이 그 완벽한 가르침. 빠리소단 완전한 청정함을 갖고 있는 가르침. 브라마짜리야 고귀한 수행법을 데세타 데세타 바카세타 데세타 설법해라. 바카세타 분명히 보여줘라. 좋은 거는 덮으시면 안 된대요. 좋은 거는 덮으면 안 되고 안 좋은 거는 덮어야 돼요. 부처님의 법은 덮으면 안 된다. 그래서 바카세타 분명히 보여줘라. 그래서 부처님께서 제가들이가 은혜가 많은 것이 네 가지 필수품을 보시하면서 부처님 가르침을 오래오래 이어갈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출가자들한테 은혜가 많다면 재가자들한테 출가자의 은혜가 뭐냐? 그 부처님의 시작 정한 것이 좋고 뜻이 좋고 글이 좋고 완벽한 깨끗한 고귀한 수행법을 설하기 때문에 알려주기 때문에 분명히 해주기 때문에 그 가르침이 모든 고통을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을 끝낼 수 있는 가르침이기에 그 가르침을 가르치는 출가자가 은혜롭다. 그래서 오늘 칠 주년에 맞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재가자들의 은혜를 저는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제자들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 저는 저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한 승가의 소속으로서 제가 승가가 해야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승가와 재가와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오래오래 모셔갈 수 있다. 지금 부처님 열반하신 지 이천오백육십일 년째입니다. 지금까지 부처님 가르침이 이 세상에 또렷하게 완벽하게 마음만 먹고 하겠다면 완벽한 가르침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처럼 재가들이와 우리처럼 승가들이 서로서로 의지해서 걸어왔던 그 길과 그 일의 바로 효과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칠 주년에서, 칠 주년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승가가 바카루, 재가가 바카루, 부처님의 가르침은 영원히 우리는 무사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죽을 거고 알 수는 없고, 그렇지만 우리의 신심과 노력과 우리의 지혜, 우리가 했던 거는 승가를 승가의 제자들이, 재가를 재가의 대대의 이 후손들이 이 정신을 갖고 이 십 년대로 살아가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 세상에 이천오백육십일 년은 아니고 오천 년 넘게, 만 년 넘게로 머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재가자들의 은혜를 항상 깊이 생각하고 자유를 베푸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불법승 삼보의 은혜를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해봐요. 사가라자 아나가라자 우보 안요냐 니시다. 사가라자 사가라 아나가라자 우보 인요냐 니시다. 아라데얀디 사담마 요게케마 아누다라. 우리가 지금 같이 힘을 모아서 승가의 힘과 재가의 힘을 모아서 아라데얀디 사담마 부처님의 가르침, 평화로운 깨끗한 청정하신 그 분들의 법을 아라데얀디 모셔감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공덕이 무엇인가? 요게키마 아누다라. 아누다라는 최상의 요게키마, 여가가 다 없는 해탈이다. 여가라는 것이 우리가 맨날 갖고 있는 까마 요가, 욕심입니다. 까마 요가 해봐요. 까마 요가. 우리 날마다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해마다 힘들다고 괴롭다고 생각합니다. 뿌리는 어디 있어요? 욕심입니다. 해봐요. 까마 요가. 그 까마 요가라는 욕심이 우리를 항상 연애하고 묶어놔요.
윤회하고 떨어지지 못하게 계속 윤회하고 합일시키는 것이 바로 요가의 의미입니다. 까마 요가, 오욕락의 욕심을 우리는 윤회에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묶어놔요. 그래서 윤회에 벗어나지 못하는 요가 하나가 까마 요가. 두 번째 해보십시오. 바와 요가, 생의 욕심. 우리는 항상 지금 삶에 불만, 불만족하면서 내가 바라는 삶이 항상 있어요. 나는 어떻게 되고 싶다, 어떻게 살고 싶다, 어떻게 되고 싶다. 죽어서 다음 생에 태어나더라도 어떻게 되고 싶다. 그런 삶의 욕심들을 우리는 항상 삽니다. 우리가 뭐를 할 때 우리 스스로 마음을 분석 못해서 그랬죠. 우리 마음속에 생의 욕심이 엄청나 강합니다. 지금 살아있는 인생의 욕심도 엄청나 강하고 죽어서 다음 생의 욕심도 엄청나 강합니다. 그것이 바와 요가. 그 생의 욕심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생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우리는 항상 윤회에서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생로병사, 윤회 고통에서 빙빙 돌면서 당해야 하는 뿌리 하나가 바로 바와 요가. 두 가지 됐어요. 해봐요. 까마 요가, 바와 요가. 세 번째 해보세요. 데이티, 데이티, 데이터 요가. 어, 데이터 요가라는 데이티 사견이에요. 어? 우리는 지금처럼 부처님의 가르침, 불법, 정법을 말하는 거 되게 어려워요. 우리는 대부분이 사견으로 살아왔어요. 전생에도 사견을, 살아, 사견을 살아가고 이번 생에도 대부분 사견을 살아요. 그 사견 때문에 우리는 윤회에 벗어나지 못합니다. 대부분이 사견 때문에 사악처에서 삽니다. 그래서 그 사견 때문에 우리가 윤회에 고통스럽다 하면은 그 사견에서 벗어나는 것이 해탈이에요. 세 번째가 요, 아, 데이터 요가 해보세요. 까마 요가, 바와 요가, 데이터 요가. 네 번째 아웨이자 요가. 네 번째가 아웨이자, 무지무명 어리석음이에요. 우리는 까마 요가 때문에 고생하고 있고, 바와 요가 때문에 고생하고 있고, 데이터 요가 때문에 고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거 몰라요. 그것이 아웨이자 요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르고 삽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어리석음만큼 어두움이 또 다른 어두움이 없다. 어리석음은 제일 어둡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이 네 가지 요가로 끊임없이 우리를 묶어놔기 때문에 우리 하루하루 아침에 깰 때부터 밤에 잘 때까지 하고 있는 일이 그 네 가지 요가로 스스로 윤회에서 묶어놔는 일이에요. 스스로 방에서 갇히면서 문을 닫으면서 나가고 싶죠? 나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어요. 그런 말만 하고 있는 거 우리의 모습이. 방은 누가 잠겼어요? 본인이 잠겼어요. 열을 때는 누가 열어야 돼요? 우리가 열어야 되죠. 그러니 안 열어요. 안 열으면서 아, 너무 고통스럽다. 나가고 싶다. 그런 말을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가 네 가지 우리도 열심히 해요. 매 순간 우리가 하고 있는 거 분석할 줄 알면 까마 요가, 바와 요가, 데이터 요가, 아웨이자 요가. 그냥 모르기 때문에 그 요가를 하고 그 요가 때문에 고생하고 있으면은 벗어나고 싶다, 벗어나고 싶다고 짜증나고 하고 있지만 문은 잠기는 자가 본인이에요. 그 문을 열을 수 있는 거로 본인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우리 재가와 출가자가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부처님 가르침을 이렇게 이어가면서 이렇게 모셔가면서 마지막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요괴 기매. 그 보아 요가, 까마 요가, 보아 요가, 데이터 요가, 아위자 요가 이런 네 가지 요가 키마 없어지는 아누타라 최상의 행복 니바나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지금까지 해왔던 공덕 아주 기쁘게 뒤돌아보고 현재에도 열심히 하고 미래도 현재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름다운 과거가, 아름다운 과거가 됐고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처럼 열심히 살고 있으면 우리의 미래가 걱정 없는 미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을 출가자와 재가 서로서로 같이 힘을 모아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모셔갈 수 있고 그 공덕으로 네 가지 요가 다 없어지는 니바나 해탈을 성취하기를 기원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회향하겠습니다. 예법문 삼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이마야 담마누 담마파티파티야 부다 부제미. 이마야 담마누 담마파티파티야 담마 부제미. 이마야 담마누 담마파티파티야 상가부제미. 네 가지 도와 네 가지 과 그리고 니바나, 이와 같은 아홉 가지 법을 마땅히 성취할 수 있는 수행으로 성스러운 부처님께 공양을 올립니다. 드높은 법에 공양을 올립니다. 드높은 승가에 공양을 올립니다. 저의 이러한 보시 공덕이 해탈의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저의 이러한 계행 공덕이 도지혜 과지혜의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저의 이러한 수행 공덕으로 모든 번뇌를 벗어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저의 이러한 선행 공덕을 모든 중생에게 해야 합니다. 일체 중생이 조화로울지어다. 일체 중생이 평화로울지어다. 일체 중생이 행복할지어다. 이같이 행한 우리의 선업으로 평화롭고 고요하며 안전한 니바나 행복으로 곧바로 갈 수 있기를, 이런저런 생으로 윤회를 하더라도 고통과 위험, 적과 나쁜 일이 없으며 모든 소망을 뜻대로 이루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행한 이 모든 선행 공덕을 부모님, 스승님, 친척들, 그리고 나의 수호신을 비롯하여 삼십 일 전에 존재하는 모든 중생들에게 회향합니다. 이와 같이 나누고자 하오니 수많은 존재들이여 사두를 부르소서. 사두, 사두, 사두. 부다 사스나 지랑 띠타두. 부다 사스나 지랑 띠타두. 부다 사스나 지랑 띠타두. 사두, 사두, 사두.
스님과 사진 촬영 후 다과 그리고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책 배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이 격려해줘야 하신 분이 있어요. 꾸살라. <laughs> 서울에서 담마야나 법단을 어, 잘하겠다고 어? 이 열심히 어? 적극적으로 나오신 분이 계십니다. 다 박수치고 격려해 주시고. 음. 꾸살라입니다. 감목스님에서 법명 받으시던 감목스님 꾸살라. 서울 담마야나가 잘 되면은 다음 달에 개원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잘 될 것 같아요.
방은 좋습니다. 들어가 봐서 오십육 평 정도 돼요. 방 깨끗하고 좋아. 올림픽 공원 가깝고 독춘역 가깝고 그 육 층 건물에 오 층인데 방 깨끗하고 그렇죠, 그렇죠. 큰 길 옆에 있는데 소리도 없어요. 방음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방음이 안 돼서 엄청나 시끄러워. <laughs> 또 위에 공장이 있어요. <laughs> 그 힘든데 그 소리는 편할 겁니다. 네, 사진 활용하겠습니다. 다른 질문.